자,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오늘 네 번째 드리는 말씀입니다. 지난 두 주에 걸쳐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비밀은 마가복음 사 장 십일 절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즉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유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자세한 해석을 해 주셨지만, 어떤 사람들, 성경에서 말하는 외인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유에 대해서 해석해 주지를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살펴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의 첫 번째 비밀은 어떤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 수 없다는 것이 비밀이었습니다. 둘째 비밀은 지난주에 마태복음 십삼 장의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현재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곡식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과 악이 함께 공존해야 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었습니다. 자신이 악보다는 선 쪽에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악과 선이 함께 공존해야 하는 이 하나님의 비밀을 참 받아들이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추수 때까지는 선과 악이 함께 공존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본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에는 하나님 나라의 도래로 인한 특징을 밝히셨는데, 그 특징이란 최초의 인간이 애로 인해 발생된 모든 악하고 죄악된 잘못된 것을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면서 고쳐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부터 모든 병자를 고치시고 특별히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이로운 광경을 보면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했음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경이로운 광경을 바라보면서 마치 평범한 인간이 어떤 능력의 한계를 넘어서 위대한 일을 보는 것처럼 도대체 인간으로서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그 능력이 어디서부터 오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이천 년 전에 한 아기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잉태되어 베들레헴 말구유에서 태어날 때 그분이 하나님 나라의 도래였음을 깨달은 사람은 아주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병든 자와 눈먼 자와 앉은뱅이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은 원래가 하나님 나라에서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구약시대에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는 했지만 그것은 모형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시면서 예수님은 더 이상 모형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 나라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에서도 일어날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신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Verse twenty-eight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임했음을 밝혀주는 중요한 성경 구절입니다. 얼마의 무리들이 귀신이 들려 눈이 멀고 말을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고치시는 과정에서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셨을 때 그 광경을 보았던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자, 성경 본문은 두 가지 다른 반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반응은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귀신 들려보지 못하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려왔던 무리들의 반응입니다. 자, 무리들이 보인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십삼 절을 보십시다. 무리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난 후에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평가했습니까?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본 것은 유대인의 관점에서 예수님을 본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교독하면서 읽은 사무엘 하 칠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의 말씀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몸에서 날 후손을 세우셔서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시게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사무엘하 칠 장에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게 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사마 칠 장에서 밝히신 그의 나라는 궁극적으로는 국가적인 이스라엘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온 무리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이분이야말로 자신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바로 그 유대인들을 위한 메시아로 생각을 했던 겁니다. 물론 이런 유대적인 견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구속의 의미보다는 실질적인 이스라엘 나라의 국가적 회복을 바라는 관점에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본 것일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 세 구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미 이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귀신 들려 눈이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신 사건은 마태가 두 번에 걸쳐서 다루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매우 중요한 겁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과 마태복음 십이 장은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오늘 이렇게 다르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리들은 유대인의 관점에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사무엘 하 칠 장에 있는 영원한 나라를 내가 세우시겠다는 약속의 말씀대로 국가적인 회복을 이 메시아를 통해서 이룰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놀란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서 놀란 것이 절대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가 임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서 놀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놀란 이유는 사람의 능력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대단한 일을 했다고 보았기 때문에 놀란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다른 부류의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누굽니까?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보고 유대인들과는 전혀 다른 견해로 말하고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오늘 이 말씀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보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지 않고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그들에게 반문하셨습니다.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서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도 사마 칠 장에서 말씀한 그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에서 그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기 이전에 이미 이 땅에 존재하고 있던 어떤 나라가 있었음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러시면서 이십팔 절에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한번 같이 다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영어를 보면은 The kingdom of God has come upon you라고 했으니까, upon이라고 했으니까 바로 그들 위에 지금 막 임했다라는 뜻입니다. 막 시급하게 임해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은 왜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것을 다윗의 자손이 한 일로 보지 못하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 한 것으로 본 것일까요? 정말 그렇게 본 것일까요? 무리의 유대인들은 적어도 국가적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인간적으로 다윗의 자손이 하는 일로 보았지만 이 바리새인들은 그 일을 그것만큼도 보지 못하고 귀신의 왕 바울세불이 힘을 입어 한 것으로 보았던 것일까요? 만약에 바리새인들이 정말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그렇게 한 것으로 보았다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본 평범한 유대인의 무리들보다도 아주 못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누구보다도 자신들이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율법학자들이라고 늘 자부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사실을 모르고 보통 무리들보다도 못한 견해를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도래했다는 것을 누군가가 분명히 알고 있었다면 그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대해서 가장 불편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한번 여러분 깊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바로 예수님께서 이미 이십육 절에 말씀한 바알세불과 관련된 그의 나라라고 한 그 어떤 나라였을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당시에 로마 정부라고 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에 붙어서 백성들의 세금을 탈취했던 귀족들의 나라였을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종교적 권세를 누리던 바리새인들의 나라였을 겁니다. 그러나 정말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원수가 누구입니까? 로마입니까? 백성들을 탈취하는 귀족들입니까? 아니면 권세를 누리던 바리새인들입니까? 정말 하나님 나라의 원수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은 지금은 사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탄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대해서 불편해 왔으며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성취를 인정하지 않고 부인했으며 무너지기를 바래왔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을 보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 한 일이라고 보는 것은 바알세불이 그 귀신을 쫓아냈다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쫓아낸 분은 예수님이지만 누구와 지금 힘을 합했다는 겁니까? 귀신과 예수님이 힘을 합해서 그 귀신을 쫓아냈다고 말하는 겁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원수인 적과 힘을 합해서 또 적을 쫓아낸 이중 첩자처럼 말도 안 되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이 왜 그랬을까요?
지금 대다수의 무리들이 예수님을 무엇으로 보고 있습니까? 다윗의 자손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원수인 사탄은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이 바리새인들을 통해서 입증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던 근본적인 문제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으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첫 번째 비밀의 답이 있었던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인간의 타락한 본성 중에 가장 두드러진 특성이 있습니다. 그 특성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바로 보지 못하는 특성입니다. 타락한 인간들이 갖는 질문은 항상 한결같습니다. 도대체 이런 일들이 어떻게 해서 일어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성육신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까? 어떻게 남자와 관계없이 여자가 아이를 낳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누가 감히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까? 지금까지 인간 역사가 존재해오면서 과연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던 적이 있었습니까? 늘 이렇게 질문합니다. 타락한 인간의 본성으로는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땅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그 이유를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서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들은 영적으로만 분별되지 육적으로는 분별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인간의 타락한 본성은 이런 경이로운 일들을 보고 인간 자신들 안에 이런 경이로운 일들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점입니다. 그 바리새인들의 답변을 한번 여러분 눈여겨보십시오. 자, 성경을 봅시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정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경이로운 능력이 귀신들의 왕이 한 것으로 보았다는 겁니다. 아주 잘못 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점을 분명하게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기록했습니다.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것이라. 그 중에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셨는데 바리새인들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형상임을 보지 못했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아무리 쫓아내지 못한 귀신들, 아무도 쫓아내지 못한 귀신을 쫓아버릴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으며 그분의 나타나심이 바로 하나님의 도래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바리새인들의 이런 모습은 단순한 비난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완전히 거부하고 부인하는 사탄의 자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주 심도 있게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리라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말씀에 누가 그런 경이로운 일을 하고 있는지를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노래, 나라가 도래했다는 것은 바로 심판도 함께 도래했음을 밝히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아주 중요한 점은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특성을 밝힌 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특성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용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용서에 대해서 사람과 자신을 분명하게 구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밝히신 용서에 관한 것은 이런 겁니다. 사람에게 행한 모든 죄는, 사람에게 행한 모든 말은 다 용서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에게 대해서 말한 죄는 절대 용서받을 수 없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란 뜻입니다. 예수라는 한 인간의 능력에서 나온 것이 아니란 뜻입니다. 누가 하셨다고 말씀하는 겁니까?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힘을 입어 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가 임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성령의 능력을 부인하면 결코 용서받지 못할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비밀 안에서 볼 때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날 이 문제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교회들이 엄청난 오류를 범해왔습니다. 교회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도대체 어떻게 판단하고 알 수 있었을까요? 중요한 것은 교회가 성령의 일임을 보고서도 그것이 마귀의 짓이라고 단정하는 죄를 범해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귀 사냥을 해왔던 겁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가 있지라고 의심하면서 혹시라도 예수님을 사람으로 보고 저거 혹시 미친 사람이 아니야 라고 판단할 수도 있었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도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했다면 그것은 결코 용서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은 아주 심각하게 하나님 나라의 효력으로부터 스스로를 단절시키는 행위라고 말씀합니다. 사탄은 지금 바리새인들을 통해서 그것을 한 것입니다. 사탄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의 아주 다른 점은 바로 오늘 용서의 차이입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신이 지배한 나라에서는 용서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죄를 지으면 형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는 용서의 나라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다 용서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성령의 역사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부인하면 결코 용서받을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하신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구속적 과정이 이 두 가지 시대로 구분해서 이루어질 것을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도래했으며 앞으로 도래할 나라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너무나 어렵고 힘든 상태에 놓였습니다. 예전에는 이 땅에 존재하던 모든 교회들이 참된 교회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에 등불을 들고 있던 열 처녀의 비유를 잊지 마십시오. 그 중에 반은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없었던 것은 우연한 수치적 비유가 절대 아닙니다.
성도들은 모두가 신앙을 지키는 것이 참 어려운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이 일곱 교회를 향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했습니다. 이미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의 주체는 성령님이십니다. 지금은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오늘날 교회는 성령이 각 교회를 향해 하시는 말씀을 귀를 열고 들어야 합니다. 그러니 성령으로 세례받은 자들이라면 지금 이 시대에 누가 하나님의 나라를 도래를 주도하고 계신가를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과 나는 이 어려운 시대에 귀를 열고 성령이 여러분과 나를 향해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성령이 일곱 교회마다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에베소 교회를 시작으로 해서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매 교회마다 그 교회 안에 이기는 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서 교회는 이기는 그에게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의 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했습니다. 서머나 교회에서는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겠다고 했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데 교회는 이기는 자가 있는데 흰 옷을 입을 것이라고 했고 결코 생명책에서 그 이름을 지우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 안에 이기는 자가 있었는데 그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기는 자들에게 내가 내 보좌에 나와 함께 앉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한 이후에 성령께서 도우셔서 이기는 자가 있고 또 성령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이겨낼 수 없는 자들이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이 도대체 무엇으로 구분이 됩니까? 바로 성령입니다. 이기는 자들은 귀를 열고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귀담아 듣고 순종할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지금 이 시대에 임한 성령이 하시는 말씀이 들리십니까? 교회들이 성령의 활동을 너무나 가볍게 여겨왔습니다. 성령은 아무렇게나 아무 때나 내가 바라면 활동하는 것처럼 만들어 버렸습니다. 아주 성령을 시시한 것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이 배제된 곳에서는 결코 역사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활동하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귀를 열고 성령이 하시는 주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는 성령이 역사하시는 곳입니다. 우리에게 이 성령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과 나 가운데서 또 교회 가운데서 충만히 역사할 것입니다. 그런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